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온나무와 비슷한 그 붉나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이 나무 잎을 보면은 그 온나무와 흡사한데요. 그 달걀모양 앞에 그 가장자리에 있는 그 부드러운 잔톱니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.
예, 여기 보시면은 어, 잎 가장자리에 이렇게 톱니가 있죠. 잔톱니가.
이게 우리 어렸을 때 이게 그 온난굴에서 막 피해 다닌 적이 있습니다.
예.
<laughs>
예, 붉나무는 들판이나 산속 어, 너덜지대에 자생을 하는데요. 줄기를 꺾어 보면은 가운데 갈색의 그 속심으로 되어 있고 나무 강도가 아주 연해서 잘 부러집니다. 예, 붉나무 그 가운데가 그 속심이 어떻게 생겼는지 장 가지를, 옆에 가지를 한번 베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면은 아, 이렇게 속심이 갈색으로 이렇게 보입니다. 그래서 이게 붉나무가 굉장히 어, 연해서 꺾어지기도 잘 꺾어집니다.
그 붉나무는 그 어린 수는 그 나물로 뭐 식용할 수 있고요. 열매의 그 껍질, 어, 그 껍질의 그 흰가루는 아, 그 두부를 만들 때 간수로 사용하는데 이게 일명 그 소금나무로도 알려져 있습니다.
예, 여기에 보면은 그 열매가 이제 익으면은 여기 하얀 가루가 이렇게 생깁니다. 이게 그 짠맛을 내거든요. 그래서 옛날부터 이거를 가지고 어, 소금나무라고 그렇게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. 상추님 맛 좀 보세요. 여기에 제가 하나 따가지고 지금도 그 짠맛이 나는지,
아니요, 저 아, 속이 안 좋아하세요?
그럼 맛은 제가 다 보네요. 아직은 이게 하얀 가루가 나오지 않아서 짠맛은 나지 않습니다. 이게 만약에 익, 익게 되면은 여기서 하얀 가루가 나와 가지고 어, 그게 짠맛을 냅니다.
제가 석현님의 그 건강을 양보하는 겁니다.
<laughs> 진심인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붉나무는 뿌리부터 그 잎 열매까지 버릴 거 진짜 하나 없는데요. 아, 이것도 그 부위별로 부르는 이름이 다 틀립니다. 뿌리 껍질을 염부자근, 줄기 속 껍질을 염부 수백피, 잎을 염부염, 염, 열매를 염부자, 오배자 진딧물 벌레집을 오배자라 하며 모든 그, 그 부위를 약으로 사용을 합니다. 참 신기한 그 나무입니다.
예, 그 붉나무의 그 효능을 보면은 아, 고열 감기, 아, 뭐 그리고 자궁출혈, 그 기침가래, 그 피부염, 당뇨에 아주 좋은 효능이 있으며 그 오배자를 채취해서 그 보여드려야 되는데 올해는 그 잎 끝 때문에 그 오배자가 열리는데 올해는 안 보이네요.
어, 여기는 지금 오배자가 하나도 안 보이거든요.
예.
어, 작년에는 여기 오배자가 굉장히 많아, 많아 가지고 작년에는 어, 좀 따가지고 스팀 처리해서 지금 건조시켜 놓은 거 있는데, 아, 오배자가 올해는 좀 귀합니다.
그러게요. 그, 그걸 만약에 채취하시면은 그 솥에 한번 쪄가지고 잘 건조시켜서 오배자 그 사십오 그램을 물 이 리터에 달여 드시면은 그 당뇨와 그 입안 헌데 아주 좋은 효능을 보실 겁니다.
어, 그래서 그 동네 분들이 당뇨에 좋다고 해서 이거를 많이 또 채취들을 하시더군요.
아, 맞습니다. 이게 참 우리 어렸을 때는 아, 이게 참 <laughs> 많이 피해 다닌 그 기억이 있습니다.
그러게요. 예. 예, 붉나무로 술을 만들기도 하는데요. 어, 붉나무로 만든 술을 청금주라고 하는데, 세종대왕이 편찬한 그 구황 벽곡방에서는 곡식을 구할 수 없을 때 풀 뿌리와 나무 껍질을 이용하여 굶어 죽지 않도록 여러 가지 음식 제조법이 어, 기록되어 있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아, 그 붉나무의 성질은 그 맛은 시고 달며 아, 그 따뜻한 성질이 있어요. 그 뭐 특히 폐경, 아, 심경, 어, 신경에 그 작용하며, 아, 뭐 고서에는 그 붉나무의 그 신기한 효능을 어, 기록하고 있는데요. 뭐 굶주려서 부기가, 부기가 있는 사람에게 어, 붉나무 껍질을 삶아서 즙을 내서 그 쌀로 어, 죽을 끓여 먹으면은 어, 부기가 빠지고 기력을 찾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.
예, 붉나무의 그 열매와 오배자는 짠맛이 아주 강하게 났는데, 어, 이것이 그 피부 질환에 아주 좋은 효능이 있다고 그래요. 특히 그 피부가 그 약하신 분들 있죠. 그분들이 사용하시면은 아주 좋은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. 예, 그 오배자 씨를 보면은 아주 그 납작납작하게 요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납작납작하게 생겼는데, 이 오배자 열매가 아주 그 효능이 좋다고 하니까 이거 익으면은 아주 익자면은 이게 가을, 늦은 가을 돼야 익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익어도 겨울이 돼도 얘네들은 떨어지지 않고 이대로 그냥 가만히 건조되어 있습니다.
예, 오늘은 그 피부염, 아, 그 당뇨에 좋은 어, 붉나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